게 뻔한데도 그렇게 많이들 하는 것이죠. 또 별일 있는 사람들도 참 많을 텐데 별일 없지? 하고 인사하면 별일 없다고 대답하는 것이죠. 아니요, 안녕하지 못해요. 별일 있어요 라고 대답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다들 그렇게 시치미를 떼고 사는 것입니다. 언제 밥 한번 먹어야지? 제가 조만간 또 연락드릴게요 같은 말들도 상투적으로 하는 말들이지만 10중 8구는 거짓말이죠. 실로 하나님은 참되시나 사람은 모두 거짓말쟁이라는 성경의 말씀은 참으로 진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인간은 하루 평균 200회, 8분에 한 번꼴로 거짓말을 한다는 연구 결과까지 있다고 하니 정말 인간은 거짓말을 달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이처럼 거짓말에 익숙한 우리 인간들은요, 까딱하면 그 습관대로 감히 주 하나님과 그분의 회중 앞에서도 거짓된 말과 행동을 하기 일쑤입니다. 매일 매순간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겠다고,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이 어디든지 가겠다고, 물불도 가리지 않고 창검도 겁내지 않겠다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고 다들 찬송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째서 헌신한 성도들은 이처럼 적고 주님의 일보다 자기 가족과 성공과 안전과 부와 쾌락과 명예를 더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이처럼 많은 것입니까? 그들이 했던 고백이 거짓말이었다는 것 외에 다른 결론을 우리가 낼 수 있습니까? 심은 것을 반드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겉과 속이 다른 그런 거짓된 처신에 대해서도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하실 것입니다. 자신이 심은 것을 거둬야 하는 것이죠. 참되지 않았던 사람에게 주어지는 벌은 참된 것을 수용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도 참되지 않았으니 똑같이 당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되고 피상적인 인사치레로 인간관계를 가졌던 그 사람, 그 사람의 끝은 외로움입니다. 겉으로는 웃으면서 친한 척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꽤 있지만 진심을 허심탄회하게 나눌 수 있는 친구는 없어지는 것이죠. 서로 다른 이가 진심을 터놓는다고 해도 거짓처럼 느껴집니다. 자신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이죠.
진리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리를 말씀하셔도 수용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요한복음 8장 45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거짓말을 하셨다면 믿었겠지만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그렇게 되었던 것이죠. 거짓말의 아비 마귀의 정욕을 행하면서 주 예수님을 대적했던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셨던 말씀입니다. 거짓을 사랑한 대가, 그것은 진리를 미워하는 사람으로 전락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유다 백성들 또한 마찬가지였죠. 이 사람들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나오면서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주시면 좋든지 나쁘든지 그대로 가겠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실상은 아니었습니다. 겉과 속이 달랐던 것이죠. 하나님의 조언을 수용할 수 없었던 그들은 결국 파멸의 길을 걷고 말았습니다. 저는 오늘 모이신 분들 가운데 이렇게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진리를 수용할 수 없게 되는 이유. 첫 번째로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수용할 수 없게 되는 이유, 첫 번째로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11절부터 16절까지를 한번 보십시오. 같은 장 11절부터 16절까지 내용입니다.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빌론 왕을 두려워 말라. 그를 두려워 말라. 주가 말하노라. 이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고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낼 것임이라. 또 내가 너희에게 자비를 보이리니 그로 하여금 너희에게 자비를 갖게 하고 너희를 너희 본토로 돌려보내게 하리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 땅에 거하지 아니하리라 하거나 주 너희 하나님의 음성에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아니하리라, 우리는 이집트 땅으로 가서 전쟁도 보지 아니하고 나팔 소리도 듣지 아니하며 음식으로 주리지도 아니하는 그곳에서 거하리라 한다면 너희 유다의 남은 자들아, 이제 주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만일 너희가 이집트로 들어가서 거기서 기거하려고 완강히 뜻을 정한다면 그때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이집트 땅에 있는 너희를 따라잡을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이집트 땅에 있는 너희를 가까이 추적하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으리라.
사람들이 잘못된 생각이나 거짓말을 붙들게 되는 이유 가운데는 패닉, 즉 공포가 있습니다. 패닉이 왔을 때 팩트와 또 그 팩트에 기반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못하면 비이성적이고 비상식적인 결정이 나오곤 하는 것이죠. 1987년 10월 19일 월요일, 소위 블랙 먼데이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주식시장이 대폭락한 사건이었죠. 이날 주식시장이 마감되었을 때 S&P 500 지수는 20.4% 하락했고 전고점을 기준으로 하면 33%까지 하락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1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33만 원을 잃었고 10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330만 원을 잃었고 1억 원을 투자한 사람은 3,300만 원을 잃은 것이죠. 특이한 것은 그런 일이 일어난 데에 원인으로 지목할 만한 것이 마땅히 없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전문가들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활용한 매매에 문제가 있었다는 둥, 지정학적인 리스크가 어떻다는 둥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도 왜 하필 그날 폭락이 발생했는지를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것들은 과거에도 있었기 때문이죠. 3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전문가들은 그 이유를 정확하게 특정하지 못합니다. 경제를 비롯한 당시 상황에는 사실 문제가 없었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투자자들의 심리였습니다. 주가가 무서운 속도로 하락하기 시작하자 분명 이 기업의 주가가 이렇게나 낮은 것은 말이 되질 않는데 하는 생각을 하면서도 내일이면 더 떨어질까봐 두려워서 주식을 내던졌던 것이죠. 이것을 두고 경제학적인 용어로는 패닉 셀, 공황 매도라고 합니다. 냉철한 투자자라면 경제의 펀더멘탈에 문제가 없는 이상 이런 하락은 단기에 그칠 것이고 금방 다시 시장이 반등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리고 주식을 계속 보유하는 것이 옳습니다. 실제로 몇 주가 지나지 않아서 주식시장은 정상화되는 움직임을 보였고요. 2년이 채 되지 않아서 전고점을 회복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들고 있었으면 손실을 보지 않았을 것이라는 이야기죠. 피터 린치나 워렌 버핏 같은 투자자들은 오히려 이때 큰 돈을 번 것으로 유명합니다. 가격이 쌀 때 좋은 기업의 주식을 대량 매집했던 것이죠. 그러나 기업 가치와 주식시장의 시스템에 대한 믿음이 없었던 사람들은 주식을 갖고 있지 못하고 겁에 질려서 말도 안 되게 싼 가격에 던졌고 손실을 고스란히 떠안았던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영, 그 영은 건전한 생각의 영과 정반대편에 있습니다. 두려워하면 정상적인 판단이 되질 않는 것이죠. 복음과 진리를 전파하는 사람, 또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할 기회를 쫓아다니는 사람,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그 장소에 늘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 우리가 머리로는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하는 까닭은 대체로 무엇인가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판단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 친구가, 선후배가, 직장 동료가 나를 이상하게 보면 어떡하지? 그러다가 돈을 벌고 승진하고 더 멋지고 예쁜 사람, 좋은 아내, 좋은 남편, 좋은 부모가 되는데 쓸 기회와 시간을 다 소진해버리면 어떡하지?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 성경 침례교회의 사역에 내 인생 모든 것을 걸었다가 나중에 이게 아닌가 보다 하는 생각이 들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면 분명 머리로는 진리를 알고 있어도 그 진리를 수용해서 실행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부디 냉정하십시오. 설령 그 모든 일을 다 막을 수 있다 손 치더라도, 우리가 두려워하는 그 모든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손 치더라도, 진리를 따르는 길이 아니라면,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지 않는다면 위험천만하지 않겠습니까? 반대로 그 모든 일이 다 일어난다 손 치더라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더 큰 복으로 갚아주신다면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사실 두려워하는 사람, 그 사람은 양쪽 중에 어디에도 해당할 수 없습니다. 손해볼 것도 손해보면서 주님께서 동행하시지도 않는 길을 가야 되는 것이죠. 그 모습은 꼭 가다라인들과도 같습니다. 갑자기 자기 마을에서 살던, 갑자기 자기가 살던 마을에서 마귀 들린 사람이 온전해지고 또 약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바다에 빠져 죽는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그 일을 일으키신 분을 찾아가서 제자로 받아달라고 이야기한다거나 병자를 치유해달라고 이야기한다거나 그렇게 하는 것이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우리 마을에 오셨는데요. 그러나 가다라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돼지떼를 잃은 손실이라도 좀 보전해달라, 그런 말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주 예수님께 떠나주시라고 간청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움 때문에 재산도 잃고 말씀을 듣고 복을 받을 기회도 잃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셔야 했습니다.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더 이상 무엇인가를 하실 수 없었던 것이죠. 저는 부디 우리 가운데는 그 가다라인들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주님을 돌려보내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사람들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진리를 수용할 수 없게 되는 이유 두 번째로 진리를 따를 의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를 수용할 수 없게 되는 이유, 진리를 따를 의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은 장 19절부터 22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오 너희 유다의 남은 자들아, 주께서 너희에 관하여 말씀하시느니라. 너희는 이집트 땅으로 가지 말라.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주 너희 하나님께 보냈을 때 너희 마음을 속이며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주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라. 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모든 것에 따라 우리에게 선포하라. 그리하면 우리가 그것을 행하리라 하였느니라. 내가 오늘 그 말씀을 너희에게 선포하였으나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의 음성이나 그분이 나를 너희에게 보냈던 어떤 일에도 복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분명히 알 것은 너희가 가서 기거하고자 하는 곳에서 너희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의하여 죽으리라는 것이라. 예레미야가 정답을 이야기해줘도 따를 마음이 없었던 것이죠. 마음속에 결론을 이미 내리고 왔었던 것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재임 기간에 있었던 일 두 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2018년 4월 초에 있었던 일인데요. 당시에는 원전 폐쇄가 주요 정책 이슈였죠. 당시 그 일을 담당하던 백운규 전 산업통상부 장관에게 실무진의 보고가 하나 올라갑니다. 그 내용인즉 월성 1호기는 조기 폐쇄를 하되 그에 따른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 원자력안전위원회의 원전 영구정지 허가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2020년까지 2년간 원전을 가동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값싼 원료를 사용하는 원전을 갑자기 폐쇄하면 당연히 전기 생산 단가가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유예 기간이 필요하다는 상식적인 보고였습니다. 그러자 백 전 장관은 원전을 그때까지 가동하겠다고 청와대에 보고하란 말이냐? 어떻게 이따위 보고서를 만들었느냐? 너 죽을래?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실무진의 의견을 무시하고 정치적인 도그마만 쫓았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원전은 가동이 중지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문 전 대통령의 재임 당시 국책연구기관인 조세재정연구원에서 지역화폐의 효과를 조사한 지역화폐 도입이 지역경제에 미친 영향이라는 이름의 보고서가 있었습니다. 문 대통령과 당시 여당이었던 민주당이 밀어붙인 지역화폐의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는 인접 지역의 경제 위축을 대가로 하는 것이며 거기에서 지역화폐를 쓰면 인접한 지역이 못 살게 되는 것입니다. 라는 것이죠. 국가 전체로는 소비자 후생을 감소시킨다는 것이 그 골자였습니다. 통계청의 전국 사업체 전수조사 자료를 분석해도 지역화폐가 고용이나 매출을 증가시킨다는 효과는 관측되지 않았으며 오히려 2020년 한 해만 해도 보조금과 발생 비용 등을 합해서 2260억 원이 넘는 경제적인 순손실이 있었다라는 내용의 보고서였습니다. 그러니까 지역화폐 효과 없습니다. 손해만 봅니다. 라는 내용의 보고서였던 것이죠. 이 연구에 대해서 이재명 전 경기도지사의 반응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화제가 됐었죠. 이 전 지사는 조세재정연구원이 국책사업에 힘을 빼는 연구 결과를 내놨다는 이유로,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연구 결과를 내놨다는 이유로 얼빠졌다라는 비판을 내놓으면서 그 국책연구기관에 대해서 엄중한 문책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무서워서 연구도 못하겠죠. 백운규 전 산업통상부 장관과 이재명 전 경기도지사, 그들에게 진실이 무엇인지는 중요하지가 않았습니다. 결론을 정해놓고 근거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죠. 내가 추진하는 그 일을 정당화하지 못할 것이라면 어떤 데이터도 통계 자료도 진실도 받아들일 수 없고 폐기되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설령 전문가 집단에 의한 학문적이고 객관적인 분석에 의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내 생각과 맞지 않으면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이에요. 유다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이미 마음속에 이 문제에 대한 결론을 내려놨습니다. 이집트로 내려갈 것이냐, 여기 있을 것이냐, 우리는 이집트로 내려갈 것이다 라는 결론을 이미 내려놨습니다. 그랬으면서도 그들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예레미야에게 물었던 까닭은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당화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가 다 결정해뒀으니 서명만 하시면 됩니다. 그런 태도였던 것이죠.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주 하나님께 기도하라. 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모든 것에 따라 우리에게 선포하라. 그리하면 우리가 그것을 행하리라. 그런 말은 자기 마음을 속이는 거짓말에 불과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인용하기도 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뜻이 궁금한 게 아니죠. 내 생각을 정당화할 근거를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성경을 샅샅이 뒤져서 어떻게든 근거를 찾아내지만 그러는 동안 나온 그 일을 하지 말아야 할 근거가 되는 구절들은 던져버립니다. 성경을 그렇게 읽으면 거짓말, 속임수, 도둑질, 폭력, 심지어는 창녀와의 결혼이나 살인까지도 정당화할 수 있습니다. 그럴지언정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진리가 되는 것은 아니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기가 원하는 일을 먼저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해서 그 일에 끼워 맞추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두고 내 일을 재단해서 그 말씀에 맞춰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진리를 수용할 수 없게 되는 이유, 셋째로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진리를 수용할 수 없는 것이죠. 예레미야 43장 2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그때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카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교만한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네가 거짓되이 고하는도다. 주 우리의 하나님께서 너희는 이집트에서 기거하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는 말을 하라고 너를 보내신 것이 아니며 다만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우리를 대적하도록 너를 충동시켜 우리를 칼데아인들의 손에 넘겨서 그들로 우리를 죽이게 하고 또 우리를 바빌론으로 사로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하더라. 그러므로 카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군대의 모든 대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유다 땅에 거하라는 주의 음성에 복종하지 아니하더라. 교만. 우리 인간은 그것이 멸망과 수치에 앞서서 울리는 경종이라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그 교만으로부터 헤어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2008년 리베카 솔닛이라고 하는 미국의 어떤 여성 작가가 파티에서 겪었던 일입니다.
이 여성 작가는 친구와 함께 파티장에 있었는데 우연히 한 남자를 만납니다. 그 남자는 솔닛이 작가라는 것을 알게 되자 거만한 태도로 최근 자신이 접한 책에 대한 이야기를 장황하게 늘어놨다고 합니다. 그는 시종일관 그녀의 말을 끊으면서 오직 자신의 의견이 더 낫다는 듯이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친구가 답답했는지 의표를 찌르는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남자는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그 친구가 네 번이나 똑같은 말을 반복했을 때에야 그 남자는 정신을 차리고 표정이 잿빛으로 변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친구 책이라고요. 얼마나 자신의 설명에 도취됐으면 작가 본인 앞에서 그 책에 대한 설명을 계속해서 늘어놨을까요? 그리고 그 말을 네 번이나 들어야 정신을 차렸을까요? 알고 보니 그 남자는 정작 그 책을 제대로 읽은 것도 아니었고 그저 뉴욕 타임스에 실린 책 리뷰를 읽은 것뿐이었다고 그럽니다. 이런 사람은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성경을 설명하셔도 그 말을 끊고서 30대밖에 안 된 너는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성경은 그런 책이 아니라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예수님께 성경이 어떤 책인지를 설명해 줄 위인입니다. 이런 교만한 사람은 마귀의 통제하에 있습니다. 주 하나님께서는 그가 모든 높은 것들을 바라보니 그는 모든 교만의 자식들을 다스리는 왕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욥기 41장 34절에서 말씀하셨죠. 그리고 마귀의 사람이요 교만한 사람인 그런 사람들은 구원받았는지의 여부와 관계없이 누구라도 어떤 진리도 배울 수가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성경이 총명한 여인이라고 불렀던 아비가일이라는 현모양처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현명한 처신을 배우지 못했던 나발처럼 말입니다. 그 집안에서 다윗 일행에게 먹을 것을 내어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몰랐던 사람은 나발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아비가일도 나발 밑에 있는 청년들도 정답을 다 알았던 것이죠. 그러나 아무도 나발에게 그 이야기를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주인은 벨리알의 아들이기에 그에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나이다 라는 것이 나발에게 속했던 청년들의 증언이죠. 결국 나발은 누구나 다 아는 진실과 올바른 대처를 깨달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고 결과적으로는 목숨까지도 잃고 말았습니다. 교만의 자식들을 다스리는 왕, 즉 마귀의 통제를 받는 사람들은 그 최후가 나발처럼 되는 것이죠.
겸손하신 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라면 그런 자들의 대열에 동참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한번 자문해 보십시오. 나는 누군가를 가르치려고만 들지는 않았는가? 나는 누구도 편하게 다가와서 조언해 줄 수 없는 나발과 같은 사람이 되어버린 것은 아닌가? 내가 마지막으로 성경적이거나 현실적인 조언을 수용해서 내 행동과 결정을 바꿨던 것은 언제인가? 어떤 일도 다툼이나 허영을 따라서 하지 말고 오직 생각의 겸손함으로 남을 자신들보다 존중하라는 것이 빌립보서 2장 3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침이지요. 과연 우리는 주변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조언을 수용할 수 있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니면 교만했던 유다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의 조언이 틀렸고 내가 옳다고 고집을 부리는 사람이었습니까? 이제 오늘 설교를 정리하겠습니다. 인지적 편안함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인지적 편안함. 심리학자 다니엘 카네만이 소개해서 유명해진 개념인데요. 어떤 것을 자꾸 보고 듣거나 명료하게 표시가 되어 있거나 심지어 자기가 기분이 좋다거나 하면 머리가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고 해도 친숙하게 느끼거나 사실이라고 생각하거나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자동차가 고장났을 때 아버지들이 본네트를 열죠. 그러나 10중 8구는 그 본네트를 쳐다만 볼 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인지적 편안함 때문에 생긴 문제인데요. 카센터에 갔을 때 워셔액을 넣을 때 자주 열어봤으니, 자주 봤으니 뭔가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학창시절에 선생님이 수학 문제를 풀어주실 때면 알겠다가도 막상 스스로 풀어보려고 하면 잘 안 되는 것도 마찬가지의 개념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 우리 하나님의 음성에 복종하겠다라는 고백, 그 또한 그럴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자주 고백했고 그런 말씀에 밑줄을 그어가면서 암송했고 그런 고백을 하면 내가 좀 신실한 사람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기 때문에 인지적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실제로는 전혀 그렇게 수행하지 못하면서도 착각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만일 그랬다면 하나님의 음성에 복종하겠다는 거짓말, 이제 그만할 때가 됐습니다.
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두려워하고 내 생각이나 결정과 다르다면 진리를 외면하며 교만하고 굳은 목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람들의 조언을 수용할 줄 몰랐다면 오늘 그 모든 것을 청산하십시오. 그렇지 못하면 예레미야의 입에서 나오는 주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멸망당하고 말았던 유다의 백성들과 같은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말입니다. 설교 마치겠습니다.